안녕하세요, 파또입니다. 오늘 서울 펜쇼를 다녀왔습니다. 서울 펜쇼는 펜쇼라는 것 자체를 처음 가봤는데 되게 볼 것도 많고 거기 가서 느낀 점이 나는 덕후라는 말을 쓰면 안 된다. 진짜 펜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분들이 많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다른 사람의 그 컬렉션을 보는 것도 너무 재밌었고 어떤 테이블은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만년필을 색깔별로 이렇게 쫙 진열을 해놨는데 진짜 너무 예뻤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색깔을 하나씩 골라가지고 펜 트레이에다가 놓고 막 사진을 찍게 해준다고 하셔서 골라서 사진도 하나 찍고 막 그랬고요. 그래서 거기 펜쇼장 안에서는 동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진들 몇 개 찍어 온 거 이 영상 뒤에다가 붙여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 가을 펜쇼 배지고요. 이거는 5,000원 주고 구매했어요. 아, 그리고 제가 펜쇼 가기 전에 10만원 정도만 쓰겠다라고 했잖아요. 딱 한 11만 8,000원 정도 쓰고 왔습니다. 그래서 약간 목표한 금액을 조금 넘어가긴 했지만, 그러니까 목표가 아니라 한계를 <laughs> 그어놓은 금액을 조금 넘어가긴 했지만 그래도 선방을 했다. 그 점 말씀드리고, 첫 번째는 배지고요. 이거는 5,000원짜리 빨간 색깔, 이거는 뭘까요? 이거 그건가? 파카? 아무튼 펜을 물고 날아다니는 형상이고 좀 귀엽습니다. 그래갖고 제 거 파우치 여기다가 달아줄까 했는데 너무 존재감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달지 못할 것 같고 그냥 좀 나중에 어디다 달지는 나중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명찰을 만들어 가면은 빠른 입장이 가능하다 그래서 만들어 가긴 했는데 그냥 똑같이 줄 서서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이거 명찰은 그라필로 종이 위에다가 리큐차로 글씨를 쓰고 그 다음에 이테조라로 색칠을 하고, 이거 이름 까먹었다. 키츠네 비올이었나? 그걸로 색칠을 한 겁니다. 원래 색칠만 해갔었는데 거기에 이렇게 다꾸를 해보라는 칸이 있더라고, 그 섹션이 있어가지고 마스킹 테이프로 이렇게 꾸며도 보았습니다. 근데 이거 이렇게 보여주고 들어가는데 그 검표는 아니고 이렇게 확인해 주시는 분이 와, 멋있다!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조금 우쭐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했고, 그리고 이 지갑을 들고 가서 미리 막 적어놓고 가기는 했는데 잘 못했어요. 펜쇼 출입도장 이거 찍어준다 그랬는데 이거 깜빡하고 못 갔고, 1시쯤 떠나신다고 했는데 제가 여기 갔을 때 아직 준비 중이라고 해서 못 받았습니다. 약간 진정한 겸손. <laughs> 이 글씨 받고 싶었는데 못했고, 그리고 빨간 토마토에서 5구 펜파우치 이건 샀고, 그리고 김약은 노트 구경 완전 잘하고 왔습니다. 이렇게 갔다 왔고, 그리고 그 잉크잉크님이랑 눌레코디아님을 실물로 보았어요. 그래서 잉크잉크님한테는 인사를 했는데 눌레코디아님한테는 인사를 못했습니다. 먼저 그리고 이거 책갈피 조금 가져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잉크잉크님이랑 주리나님인가? 아무튼 저한테 막 이거 사탕도 주시고 이거 귀여운 뭔가 장미 모양의 클립도 주셔가지고 저도 보답으로 이거 드렸습니다. 그리고 잉크잉크님 실물 보니까 되게 자그마하더라고요. 뭔가 얼굴도 조그마하고 키도 조그마하고 체격도 조그마하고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그러면 제가 너무 서론이 너무너무너무너무 길었네요. 펜쇼에서 사온 것들 하나씩 순서대로 자랑을 해볼게요. 이거는 1구 펜파우치고요. 두 개에 3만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laughs> 파도가 찡찡대고 있네. 아무튼 두 개에 3만원에 구매를 했고, 이거는 뭔가 하자가 있는 거라서 할인을 한다고 했는데 도대체 하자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조금 이렇게 까짐도 있고 한데, 근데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근데 뭐지? 얘는 좀 얇은 펜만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에라보만 들어가고, 에라보도 들어가긴 한데 막 뽑을 때 이렇게 겨우 뽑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1구 펜 파우치는 없어가지고 이거 그냥 갖고 싶어서 <laughs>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라미 2000을 넣어놨는데 얘는 넉넉하게 잘 들어갑니다. 이거는 동생이 이거 갈색깔 펜 파우치 마음에 든다고 해가지고 이거는 동생한테 선물로 줄 예정입니다. 이렇게 두 개 구매했고, 그 다음에 또 펜 파우치. 이거는 리트리버 펜 파우치인데요. 사실 이 리트리버를 카페에서 사진으로 딱 보자마자 제가 키우는 파도랑 너무 비슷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개들이 앞에 사람이 간식을 들고 있으면 다 이러고 있거든요. 딱 이 포인트가 너무너무 귀여워서 갑자기 이게 엄청 갖고 싶은 거예요. 근데 딱 봐도 손으로 만들었으니까 이게 아무리 천으로 했다고 해도 좀 비쌀 거라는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max를 5만 원으로 잡았어요. 제 마음속으로 5만 원 이상이면 사지 않겠다. 아, 5만 원을 초과하면. 근데 <laughs> 기가 막히게도 딱 5만 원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하나 구매했습니다. 사실 이거는 좀 과소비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제가 펜쇼 올라온 것들 막 보면서 제일 갖고 싶었던 게 사실 이거였거든요. 그래서 그냥 큰맘 먹고 <laughs> 하나 질렀습니다. 했더니 이거 다 구멍도 넉넉하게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진짜 두꺼운 스크리보랑 이 트위스비도 다 들어가고 이렇게 5개가 들어가고 여기는 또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스티커 같은 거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 5개 다 넣어봤고, 이거는 그냥 보관용 파우치로 사용할 것 같아요. 들고 다니지는 않고. 좀 귀여워요. 이런 실 바늘로 이렇게 손바느질로 만든 건 이런 제품은 태어나서 처음 사봤어요. 너무 예뻐서 샀고, 이거를 여기다가 달아줄까? 아, 아닙니다. 그 다음에 산 거는 김야근님의 테이블에 가서 이 고양이 스티커 5장을 샀는데요. 이게 사실 기억이 안 나요. 얼마였는지. 1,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분의 테이블을 갔는데 그 노트가 너무 낙서 이것저것 되어 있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있는 총 트래블러스 노트 오리지널 사이즈랑 막 쬐끄만한 사이즈들 그런 거 다 넘겨보면서 구경 너무 잘했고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 5개를 사왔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얘랑 얘. 뭔가 괴팍해. <laughs> 그래서 얘네가 마음에 들고 이거는 남편이 마음에 든다고 했고 그리고 요거는 저도 마음에 들고 남편도 마음에 들어서 이거는 2개를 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5장을 샀고 그리고 이거 노트 B7으로 만들어진 노트고 이 그림을 열 몇 살짜리 꼬마가 그린 그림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그 다음 카페에서 올라온 게시글을 봤을 때부터 저거 갖고 싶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왜냐면 저는 이 초승달도 너무 좋아하고 또 이 개 덕후 어디 안 가죠? 여기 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개가 이렇게 가운데 있으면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고 또 이게 개만 그려져 있으면 사나 봐요. 여기도 개 그려있고 개 그려있고 개 덕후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왼쪽은 줄 노트, 오른쪽은 평평한 그냥 노트 이렇게 두 가지로 반복이 되는 거여서 여기에는 뭔가 그림 일기를 그리고 그 그림에 대한 내용을 쓰는, 그러니까 막 자주 쓰지는 않는 그런 노트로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너무 예뻐요. 저는 B7 용지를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이렇게 써보니까 뭔가 포닥포닥 해야 돼. 뭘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느낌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것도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 1,500원짜리 엽서. 앞뒤로 똑같은 그림이 그려져 있는 엽서라고 했거든요. 아, 이게 앞뒤로가 아니라 <laughs> 요렇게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인 엽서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그 만년필 잉크로 색칠하면 된다고 해서 색칠해가지고 표구 같은 거 하면 되겠다. 표구 같은 거가 아니라 표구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 하나 구매했습니다. 색칠을 내 맘대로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종이가 뭐 무슨 종이라고 <laughs> 하셨는데 무슨 종이인지 기억이 안 나요. 그리고 거기에 마음대로 가져가세요 칸에 이렇게 너무 귀여운 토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가져왔고, 그리고 산 게 이거. 이거는 펜레스트, 그러니까 딥펜 여기다가 놓고 딥펜에 찍어 쓰는 잉크들 여기다가 꼽는 건데 약간 노랑 색깔의 펜레스트거든요. 그래서 귀여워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여기도 나무 이렇게 붙여가지고 만들어져 있고 10,000원이었어요. 그래서 저 잉크 소분병 여기다가 쏙쏙 꽂고 여기다 딥펜 올려놓고 해갖고 잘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게 마지막에 아까 이거 사탕 주신 분이 거기에서 마스킹 테이프들을 팔더라고요. 마스킹 테이프 이렇게 2개랑 그리고 종이 세트 50장 총 100장 해가지고 10,000원에 판매를 하셔서 이렇게 해서 10,000원에 구매를 해왔어요. 이거 먼저 마스킹 테이프 보여드리면 이렇게 집 모양들이 그려져 있는 마스킹 테이프인데 뭔가 여기 크리스마스 느낌도 나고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 그림을 보는데. 그래서 이거 하나 골랐고, 그 다음에 이거는 조명이에요. 이거는 캠핑장 같고 이 조명도 너무 예쁘고 이것도 예쁘고 다 전반적으로 다 귀엽다고 생각을 해서 샀는데, 아니 이걸 골랐는데 이게 더 예쁘네요. 이 세트가 더 마음에 들어요. 어쨌든 마테 요즘 잘 쓰고 있으니까 이거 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종이 세트인데 제가 혼자 제본도 해서 막 쓰기도 하고 그 부모님들 용돈 드릴 때마다 A4용, 아니 그 용돈 봉투를 사잖아요. 근데 이걸로 접어서 드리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한 세트는 무중복 50장 세트여서 거의 무중복, 그러니까 색깔 다른 것들 엄청 다양하게 이렇게 아기 천사 그려져 있는 거랑 막 꽃도 있고 막 양면인 것도 있고 이렇게 빈티지한 그림도 있고 되게 다양한 게 섞여 있어요. 근데 이런 거 제가 돈 어디서 사는지도 모르고 거기에 이렇게 딱 팔고 있으니까 어? 딱이다 이러고 이걸 구매를 했고, 요거랑 그리고 이거는 5가지의 도안이 10장씩 50개 들어있는 건데 이거 앞에 있는 이 꽃무늬만 제외를 하고는 다 이렇게 페인트 모양이 앞뒤로 인쇄가 돼 있어요. 이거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거 잘 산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제본 같은 거 할 때 한 장씩 넣어서 쓰기도 하고 하면은 딱일 것 같습니다. 제가 구매한 거 다 끝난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거 강아지 이거 샀을 때 이거 튀김소보루 주셨어요. 아직 먹진 않았는데 이거 좀 이따가 먹으려고 하고, 그리고 이거 하고 나서 명동교자 가서 줄 서가지고 명동교자 맛있게 먹었습니다. 명동교자 건물 하나 더 올리고 있던데요. 명동교자가 그 명동에 있는 본점이랑 분점이랑 그거 다 땅도 명동교자 거고 건물도 명동교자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네가 순이익이 엄청 높아요. 진짜 대단한 대단한 회사예요. <laughs> 이거 하나 안 했다. 이거는 도미넌트 인더스트리에서 샀는데 그 한정 잉크도 있었는데 그 전시된 잉크들이 제가 가지고 있는 잉크 색이랑 크게 막 다른 것 같진 않아가지고 잉크는 안 샀고 이렇게 스티커만 2개 샀습니다. 근데 거기 뭐지? 물감 세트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물감 세트가 펄 들어간 거여가지고 고체 물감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아, 그거 살까? 막 엄청 고민을 했는데 그걸 사면은 너무 제가 그 제한을 걸은 금액보다 훨씬 넘어가기도 하고 그렇게 자주 쓸 것 같지는 않아서 그거는 사지 않았고 이 스티커만 2개 샀습니다. 이건 하나에 3,000원이라서 가격대가 좀 있기는 한데 이 하나하나 이 도안들이 다 너무 잘 쓸 만한 그림들이어서 이거 2개 샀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명동에 이거 다이소 펜트레이 있길래 이거 샀고, 거기서 도장 찍어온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고양이 도장 2개랑 이거는 뭔가 다 품절이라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코코저널님이 이렇게 꽝 찍어줬습니다. 코코저널님의 실제 저널도 봤는데 오, 진짜 예쁘던데요. 되게 잘 쓰셨어요. 저는 잘 못 쓰는데 저널을 그렇게 잘 쓰는 사람들 보면 너무 부럽습니다. 그리고 잉크잉크님 테이블 가가지고 스탬프를 <laughs> 찍었는데 첫 번째 거는 이렇게 밀려가지고 이렇게 찍혔는데 근데 이것도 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했고 하나는 이거 찍고 나서 망했다 이러면서 팍 찍어서 이렇게 연하게 찍혔고 그 다음에 차분한 마음으로 다시 이렇게 딱 찍고 그 다음에 책갈피를 선물로 드렸었죠.
아, 그 다음에 이거 김야근님이 요거를 선물로 줬거든. 이거 스티커인가? 스티커다. 이거 너무 귀엽죠? 이렇게 떼어 쓰는 고양이 막 트노 잉크 스탬프. 이거는 뜨개질을 좋아하시나 보네. 뜨개질 막 이런 거 다양하게 있네요. 너무 귀여운 거 스티커도 2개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 쓴 돈은 11만 몇천 원? 이고 아주 알찬 소비를 한 것 같습니다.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잘 써야겠죠? 이렇게 많이 샀으니까 이거는 동생 주고. 그러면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거기 펜쇼에서 찍어온 사진들은 이 영상 바로 뒤에 붙여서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하루 보내세요. 뿅!